네, 안녕하세요. 남간호사입니다. 네, 오늘 저희 친구 마크랑 같이 이제 하체 관절기에 대해서 좀 알아볼까 하는데요. 하체 관절기 중에서 제일 위험한 힐훅 중에서도 제일 위험한 인싸이드 힐훅이라는 건데요. 요즘에 보면 이제 크랙 존스나 아니면 뭐 존 다나허, 고든 라이언, 또 니키 라이언 등등 많은 노기 선수들이 쓰고 있는 그런 기술입니다. 이 기술은 인싸이드 힐훅, 그리고 또 뭐 허니홀 포지션, 또 새들 포지션, 또 아니면 또 411, 이렇게 여러 가지 이름이 있는데요. 뭐 편하신 대로 아무거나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일단은 먼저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항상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한번 시작해볼까요? 자, 다리 하나 넣었죠. 이렇게 패스를 하려고 이렇게 가요. 가면 상대방이 제 다리 이렇게 잡을 거예요. 맞죠? 그 다음에 뭐 이제 짧게 저를 sweep하려고 할 건데, 제가 원하는 거는 이렇게 딱 다리 잡았죠? 다리 잡았으면 이 손으로는 상대방 오금을 잡고요. 그리고 이 손으로 왼쪽 손은 멀리 있는 팔은 상대방 이제 무릎을 잡습니다. 잡고 이제 어떻게 하냐면 잡으면서 이제 제 무릎 있죠, 여기 무릎. 제 무릎이 상대방 무릎 아래나 여기 밑으로 다리를 이제 넣을 거예요. 자, 잡았죠? 여기서 다시 잡았죠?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이 다리는 이렇게 있는 것도 좋지만은 제일 선호하는 자세는 이렇게. 자, 이게 이제 허니홀 411 saddle position, 그리고 또 인사이드 삼각근이라고 합니다. 예, 인사이드 안쪽이고 삼각근은 삼각이거든요. 자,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삼각을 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하시고, 제 다리는 자, 여기서 이 다리는 상대방의 허벅지를 안쪽으로 제 쪽으로 잡아당기고요. 그리고 이 다리는 이렇게 꼬집어야 돼요. 이렇게 상대방 다리 이렇게 고립시키는 거예요. 고립시켜요. 그렇게 하면 상대방이 나갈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 무릎이 제일 중요한데, 무릎이 자 이렇게 돼 있으면 안 되는 거고요. 제 정강이가 상대방 여기 사타구니 끝까지 들어가고 딱 꼬집고요. 자, 삼각한 다음에 이 다리는 이렇게 또 이렇게 안쪽으로, 이거는 잡아당기고 이렇게, 이것도 이렇게 잡아당기고, 이렇게 하면 이제 완벽한 허니홀 포지션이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잡았죠. 만약에 상대방이 도망가려 할 때는 이렇게 도망갈 때 도망가려 하죠. 이렇게 도망갈 수 있기 때문에 이 다리를 잡는 게 아주 중요한 건데요. 어떻게 하냐면 여기서 무릎이랑 발목을 이렇게 잡고 이렇게 잡는 게 이렇게. 자, 이렇게 하면 이제 더블 트러블이라거든요. 더블 트러블. 왜냐면 더블 양 다리가 트러블 이제 곤란하게 된 거예요. 자, 이렇게 딱 잡는 거예요. 이렇게. 자, 이렇게 잡으면 안 되고 이렇게 딱 무릎만 잡으면 됩니다. 무릎이랑 이렇게 종아리만. 자, 잡았죠? 못 움직이죠? 그러면 제 첫 번째 이제 공격은 뭐냐면, 자, 이렇게 잡는 거예요. 앵클 락. 자, 우리가 지금 공격할 거는 이 다리지만은 이 다리도 공격할 수 있습니다. 자, 이게 primary leg고요. 이게 secondary leg예요. 제가 공격할 다리는 이 다리, 힐 훅을 할 다리지만요. 바로 힐훅 안 하고 먼저 이 다리를 먼저 공격하게 합니다. 공격해서 제가 먼저 공격을 해서 상대방이 당황하게 만드는 거죠. 앵클 락 갈 수 있고요. 이렇게. 아니면 또 이렇게 해서 또 앵클 락 갈 수 있고요. 항상 앵클 락 할 때는 뼈, 제 손목에 바로 위에 있는 뼈 있죠. 이 뼈로 상대방 아킬레스건을 이제 공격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고. 자, 여기서 만약에 또 상대방이 이렇게 했는데, 아니면 제 힐 hook을 가려고 했는데 상대방이 다리 이렇게 밀려고 해요. 제 손을 밀려고 해요. 밀려고 하죠. 그러면 바로 잡아서 이렇게 double ankle lock. 자, 여기도 공격하고 이제 상대방 자기 정강이가 여기 자기 뒤에 있는 아킬레스건을 이제 공격하고, 여기서 double ankle lock도 되고 아니면 여기서 이제 knee bar도 되는 거예요. 알겠죠? 자, 한 번 더 해볼게요. 자, 이렇게 힐 hook 가려고 했는데 방어하려고 딱 차면 이렇게 해서 double ankle lock. 자, 여기서 만약 상대방한테 힐훅 가고 싶으면 이 손으로 자, 멀리 있는 다리를 이렇게 훅 한 다음에요. 옆으로 치워요. 이렇게 치운 다음에, 자, 여기 이제 힐이 보이죠? 힐, 발뒤꿈치가 이제 이렇게 이제 보이는데, 그러면 자, 제 손목으로 걸어서 갭을 그리 잡고 이제 돌리면 됩니다. 이렇게. 자, 아니면 이렇게 해서 되고, 이렇게. 하실 때 세게 하지 말고 절대 그냥 딱 잡고, 파트너랑 연습하실 때는 그냥 여기만 잡고 바로 놓아주시기를 권장해요. 왜냐면 여기 ACL 십자인대라고 하는데, 이 십자인대는 제가 만약에 여기서 세게 했는데 상대방이 탭 안 친다 그럼 계속 쭉 해요. 쭉 하다가는 상대방 인대가 끊어지고 나서야 고통이 오기 때문에 절대 세게 하면 안 되고 여기서 딱 잡고 그냥 놓아주세요. 알겠죠? 여기서 상대방 body pass 하려고 하다가 잡으면, 자, 허니홀 갔죠? 앵클 lock, ankle lock. 아니면 뭐 여기서 토호도 할 수 있고, 이렇게 toe hold. 자, toe hold 할 수 있고, 아니면 여기서 또 패스해서 이렇게. 자, 조이는 게 중요합니다. 조이는 거. 상대방 도망 못 가게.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Armbar는 보면, 자, 보세요. 자, 여기서 제가 submission 갈 수 있는 그 range가 되게 많아요. 시간이 많아요. 상대방이 tap을 칠 수 있는 시간이 되게 많아요. 이렇게. 그런데 힐훅 같은 경우에는 상대방이 tap을 칠 시간이 없어요. 제가 빨리 해버리면. 왜냐면 여기서 조금만 돌려버리면 바로 끊어지기 때문에 십자인대가 절대 돌리지 말고 여기서 딱 가만히만 있어요. 알겠죠? 자, 다리를 꽉 잡으시고 이렇게 무릎 꽉 잡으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뒤로 가셔서 네. 자, 두 번째 half guard를 패스를 하려고 하는데 상대방 다리가 이제 저를 안 놔줘. 이렇게. 자, 가려 하는데 안 돼요. 자, 안 될 때는 어떻게 하냐면 제일 먼저 될 것은 무릎을 앞으로 좀 나오게 한 다음에요. 자, 여기서 back step. Back step 했죠? Back step 한 상태에서 제 무릎이 상대방 오금 뒤로 바로 가면 되는 거예요. 자, 오금 뒤에 가죠. 이렇게. 그리고 똑같이 상대방 무릎을 잡아줘요. 이렇게 잡아두고 옆으로 넘어지면서 또 삼각. 또 허니홀이 됐죠. 허니홀 세로 포지션 아니면 또 411, 예. 아니면 인사이드 삼각근, 예, 잡아줬죠. 이렇게 똑같이 앵클락, 또 앵클락, 또 여기서 만약에 힐훅 가고 싶으면 이렇게 해서 힐훅. 예. 자, heel hook은 여기서 여러 가지 포지션에서 할 수 있지만은 처음에 허니홀 배울 때는 이게 제일 쉬운 것 같아요. 자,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물론 여기서 이렇게 할 때는 double ankle lock 말고도 이렇게 해서 토홀드. 그리고 두 번째 거 half guard에서 할 때는요. 자, 무릎이 만약에 제 무릎이 상대방 half guard 안속에 있으면 이렇게 뒤로 back step 할 때 제 무릎이 다칠 수 있어요. 왜냐면 몸은 돌아가는데 무릎은 그대로 있거든요. 무릎이 다칠 수 있으니까 꼭 제 무릎을 좀 세운 다음에 이렇게 여기서 조금이라도 세우게 나오게 한 다음에요. 나오게 한 다음에 무릎이 여기서 이제 back step 하면 돼요. 손으로 상대방 무릎 치우면서 무릎을 누르면서 뒤로 뒤로 갔죠? 상대방 무릎 잡고 옆으로 가면서 허니홀. 여기서 그 다음에 double ankle lock, ankle lock, toe hold. 그리고 제일 위험한 이렇게 힐훅. 예. 항상 다리는 딱.
The heel hook from there, and then set up the no, the hook from here, and then the kick.
예. 자, 상대방이 만약에 힐훅 하려는데 치운다. 그러면 바로 잡고 이렇게 이렇게. 여기서 상대방이 도망갈 수 없기 때문에 예, 아주 이제 위험하죠. 네, 오늘은 예, 저희 친구랑 허니홀 그리고 뭐 인사이드 삼각근 411 그리고 뭐 인싸이드 힐훅 예, 이렇게 배워봤는데요. 이 힐 hook은 아주 위험한 거기 때문에 항상 이렇게 이제 파트너랑 연습할 때는요, 스파링 할 때나 연습할 때는 항상 파트너한테 물어보시고 나 하체 기술 뭐 힐훅 같은 거 하고 싶은데 해도 되겠냐는 그 말 한번 하시고 상대방의 동의를 구하셔서 이제 뭐 하체 기술 해도 된다고 하면 그때 하시기 바랍니다. 왜냐면 아주 심각하게 다칠 수 있고 상대방이 이제 또 아주 또 싫어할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조심하셔서 예, 이 기술을 연습하시기 바랍니다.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끝.
자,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